안녕하세요. 산책가자다육아 인사드립니다. 언박싱 할 건데요. 첫 번째 손에 잡힌 게 서비스로 들어온 거네요. 요거는 나중에 풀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화분 언박싱이에요. 지난번 크리스마스 때 남편이 선물로 뭘 고르라고 해서 저는 다육이나 다육이 화분 아니면 뭐 갖고 싶은 물건이 전혀 없기 때문에 화분 몇 개를 골라보았습니다. 지금 푸른 게 장미꽃 코사지가 붙어있는 화분인데요. 너무 앙증맞고 예쁘네요. 엑스땡땡 사이트에 들어가서 제가 지난번에 검색할 때 눈여겨보아두었던 도향 수제 화분 그 상점에서 몇 가지 골라서 주문했었습니다. 이틀 전에 도착했는데 몸이 안 좋아서 그냥 박스채 냅두고 있다가 오늘 언박싱 해보는 겁니다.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이 로제트 하나에 뭐 에케베리아 종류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땅에 붙어있는 꽃같이 생긴 자그마한 다육이들 위주로 키우다 보니까 화분도 그렇게 큰 거는 필요치 않고요. 뭐 지름 10cm 내외인 거, 높이도 뭐 10cm 내외인 거, 그런 화분들 위주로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요번에도 그 선에서 제가 골라본 겁니다. 그 무늬별로 두 개씩 짝 맞추어서 주문을 했어요. 시리즈별로 색깔은 제가 주문했던 것보다도 품절된 게 있고 해서 색깔은 제가 주문했던 것보다 조금 바뀌었어요. 사장님께서 제 주문 내역 보시고 품절된 색깔은 미리 문자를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색깔 변경을 해서 다시 주문을 넣었었고, 그래서 마지막 주문 넣은 색깔로 도착이 된 것 같습니다. 요즘은 날씨가 워낙 추워서 분갈이는 못하게 될 것 같아요. 일단 보관하고 있다가 날 좀 풀리면 예쁜 다육이 선택해서 심어줄 거예요. 이 모델은 색깔이 많이 빠져서 지금 주황색하고 분홍색이 온 것 같은데요. 색깔이 비슷하네요. 좀 겹치는 느낌이 듭니다.
또 볼게요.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. 아, 아니네. 아, 요거는 노란색이네요. 너무 예뻐요. 네, 예쁩니다. 하나가 더 남아있네요. 요번 거는 포장이 아주 단단하게 됐네요. 상품평에 보니까 이 모델이 깨져서 온 분이 있으시더라고요. 사장님께서 많이 놀라셨나 봐요. 아주 꽁꽁 싸매셨네요. 아휴, 풀기 힘듭니다. 포장을 단단히 해서 택배를 보내도 가끔 그렇게 깨져서 도착되어 있다고 연락을 받으시면 사장님도 난감하시고 깨진 거 받으신 분도 굉장히 당황이 되실 것 같아요. 아, 파란색도 예쁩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주문한 화분 8개는 다 포장을 풀렀고요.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
놓아줄게 널 이제는 leave me by. But you still in my, my, mind, in my mind.
제가 그렇게 많이 산 것도 아닌데 고맙게도 사장님께서 서비스를 하나 넣어주셨네요. 이거는 다육인지, 아까 보니까 바이솔이라고 써 있었어요. 바이솔 화분을 하나 더 넣어주셨네요. 풀어보겠습니다. 저희 집에는 바이솔이 하나도 없어요. 워낙에 다육이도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서 다육이 사러 농장에 가면 다육이부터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어느 정도 다육이가 많이 모여지면, 품종별로 많이 모여지면 그때는 바이솔도 한번 봐야지 했었는데 1호로 서비스 바이솔이 들어왔네요. 이것도 제가 잘 키워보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제가 보시기 쉽게 제가 오늘 주문했던 화분들 지름을 좀 재보려고 자를 꺼냈는데요. 자가 너무 오래돼서 눈금이 잘 안 보이네요. 제가 그 엑스땡땡이의 사이트에 나왔던 그 사이즈 표기 옆에 같이 캡처해서 넣었습니다.
집에 곳곳에 찾아보면 자가 굉장히 많을 텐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꼬질꼬질한 자를 아이고 가지고 나왔는지 모르겠네요. 남편이 크리스마스 선물해 준다고 골라보라고 해서 후다닥 고른 화분이었는데 하나하나 모두 제 맘에 쏙 드는 예쁜 화분이 왔어요. 남편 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하나도 상한 물건 없이 잘 포장해서 보내주신 사장님 감사합니다. 오늘 내일 이틀 밤만 지나면 새로운 해가 밝아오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